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은 어떤 차야?
오늘 어떤 차냐고요? 야, 오늘은요 정말로 기가 막힌 차량을 준비를 했거든요. 야, 이 차량은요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빨리 안으로 들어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순간이동 아시죠? 우리 형님 좋아하시는 거. 자, 어우, 야, 오늘 기가 막힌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야, 이 차량이요, 얼마 전에 전남으로 제가 한 대 내려간 적이 있거든요. 계기판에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나오잖아요. 주행 거리가 100km 정도 찍혀 있었거든요. 탁송기사님한테 기름 좀 더 넣고 가시라고 했더니 탁송기사님이 갈 수 있대요. 고속도로를 주행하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계속 늘어난대요. 갔더라고요. 와, 그만큼 연비가 좋은데요. 저한테 20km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요, 얘가 가격적인 메리트 진짜 죽입니다. 주행거리가요 5,000km밖에 주행 안 했거든요. 다 애기 같은 차량인데 저희 킹카에서요 한 2만 킬로, 3만 킬로 주행한 차량하고요 가격 비스무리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 좋은 차량 좋아하시잖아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요 마크 하나면 끝날 것 같아요. 캘리그라피의 1인 신조로 단순 교환도 없는 보험 이력까지 영원입니다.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완전 미쳤습니다. 함께 가시죠. 정신줄 놓았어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최강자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 주행거리 너무 좋습니다. 5,000km밖에 주행 안 한 세핑 같은 <laughs> 자, 중고차로 준비를 했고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요 상세 설명 들으시고 가격 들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가격은 나중에 오픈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한 가지 딱 주목할 점, 특이사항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2만 킬로, 3만 킬로 주행한 차량과 가격은 비슷하다. 그러면 5,000km 주행한 차량 안 사실 이유가 없겠죠. 그만큼 킹카에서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다라는 거 힌트 하나 드리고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형이고요. 2023년 4월에 출고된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GN7 1.6 하이브리드 최고 등급의 캘리그라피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당연히 없고요. 보험 이력 0원에 단순 교환도 없는 너무나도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은 진짜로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전차주님이 그냥 모셔둔 것 같아요. 이 차량이 그래도 한 2년 정도가 지난 차량인데 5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으면은 아껴두신 건지 모셔두신 건지 마트에 장 보러 가실 때만 <laughs> 타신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차량이면요, 주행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득을 보는 차량이 하이브리드거든요. 너무나 아깝습니다. 빨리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누님 중에 주행거리 많으신 분이 딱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으로 본닛이죠. 후드 부분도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에서는 또 화이트 색상 하려면 10만원 추가 요금 받습니다. 차량요, 신차 금액만요 5,523만원. <laughs> 시작 가격 어마무시하죠. 5,000km 타고요, 1,000만원 이상 단가된 금액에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빠르신 분들은 빨리 계산 때려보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 전면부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심리슨 호리진이라는 DRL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당연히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현대에서는 스마트 센스라고 하죠. 영리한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깜빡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 깜빡이만 켜주면 지가 알아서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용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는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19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안쪽으로는 캡 쪽에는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해놓으셨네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요. 따봉. <laughs> 자, 외판 상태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뒤쪽 보시게 되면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한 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새삥, 자, 신차급 차량이고요. 동급 대비했을 때 2만 킬로, 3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과 가격 차이가 없다. 안 살 이유가 없는 그랜저 GN7 차량입니다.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23년형 그랜저 GN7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2023년 4월에 출고된 차량이니까요. 아직 제조사 보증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 아주 얄쌍하니 이쁘장합니다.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랜저라는 레터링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까지 손상된 곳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트렁크 공간도 역시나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니쉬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GN7 차량입니다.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휀다 부분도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와우, 모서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티커 제거 안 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커터까지 따봉. 외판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느껴지고 있지만 뭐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주차 흠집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GN7 1.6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이고요. 실내도 너무 이쁘잖아요. 그랜저 GN7 같은 경우에는요, 실내가 너무 럭셔리해요. 중고차로 구입하시면 가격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 킹카에서는 이렇게 싸게 팔아? 좀 의구심 가지실 수도 있겠어요. 킹카니까요. 킹카에서 <laughs> 형님 누나들에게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항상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마저 영원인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엔진, 미션 보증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가격 저렴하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지, 실내 깨끗하지. 야, 이 차량은 정말로, 그리고 감가도 많이 됐잖아요. 가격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뭐 그랜저 하면은 공간감은 아주 끝장납니다. 헤드룸 공간, legroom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천장도 스웨이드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프리미엄 사운드, 자, 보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고품격 사운드로 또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C핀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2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부분 부분 보니까 제가 무슨 새삥 느낌이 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스티커를 다 제거를 안 하셨어. 형님 누님이 구매하셔가지고 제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공간 안쪽으로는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적용되어 있고요. armrest 공간 안쪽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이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도 스티커 제거 안 했네요. 그리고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의 그랜저 GN7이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얘는 좀 영리합니다. 후측방 경보도 위험을 감지하면은 제동도 걸어줘요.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GN7 같은 경우는 frameless door에서 스포티함과 중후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XG 그랜저에 또 적용됐던 거고, 전 세대에 걸쳐서 그 우수한 점 있잖아요. 이거를 다 GN7에 집약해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이뻐, 고급스럽고 그리고 옛 추억까지 떠오르게 하는 그랜저 GN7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뒤쪽 윈도우 한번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 여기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거 미리 확인했고요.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역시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허벅지 받침 그리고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르고모션 시트는 마사지 시트, 이렇게 시원하게 또 <laughs> 마사지 받으실 수가 있고요. 무중력 상태 원터치로요. 또 시트가 한번 빨라당 무중력 상태로 시트가 한번 이제 운행하시다가 이제 좀 피곤하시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 마사지 받으시면서 이렇게 원터치로 또 무중력 상태에 <laughs> 이렇게 누워가지고 한숨 주무실 수도 있는 거고, 피곤을 좀 풀고, 그러니까 운행도 너무 장거리 운행하시 졸음 오잖아요. 쉬엄쉬엄 운행하셔야죠. 안전이 최고입니다. 안전이 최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배터리 리셀 버튼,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GN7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실내 상태요, 아주 깔끔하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device 요것도 원터치로 이렇게 다 조절이 가능해요. 빨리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까지 스웨이드로 재질로 다 돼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눈앞에 쫙 들어오는 게 뭐냐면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게 이제 추가 옵션으로 하이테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ambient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또 이게 세레머니가 너무나도 이쁘잖아요. 그랜저 GN7이요. 하면서 <laughs> 너무나도 이쁜 세레머니를 보여주는 그랜저 GN7 차량이고요. 들어왔더니 날씨가 조금 덥네요. 저 에어컨 한번 공조기 한번 해볼게요. 시원하게. 또 이게 원터치로 이렇게 시원하게 쾌적하게 공기청정까지 따뜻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저 따뜻하게는 아닌 것 같아요. 에어컨 살짝 켜놓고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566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야, 중고차에서 이 정도면은 세핑 신차급이라고 말을 하죠. 2년에 5000km면 진짜 모셔둔 거죠. 뭐 마트 장 보러 가실 때는 한 번씩 타신 것 같은데, 와, 하이브리드 차를 사서 이렇게 활용을 안 하시면 돈이 너무 아까우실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당연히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고속도로 주행하시다가 깜빡이만 넣으면 알아서 자기가 조향도 차선도 변경을 해줍니다. 앞쪽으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조향까지 다 잡아줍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옆쪽으로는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당연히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은 여기 핸들 스티어링 밑에 쪽에 오고요.
변경할 때마다 이게 또 이게 조금 이런 게 재밌어요. <laughs> 이런 모습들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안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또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고요. 이러면 블랙박스가 필요가 없습니다. 운행하시면서 자동으로 이제 다 녹화를 해주니까요. 빌트인 캡 그리고 보조 배터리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 링크 적용되어 있고요. 좋은 점이 뭐냐면 차량 탑승 전에 여름철에는 이제 밖에다가 차 세우면 엄청 더워지죠. 이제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이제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는 옵션 SOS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12.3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요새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원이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 네이버 내비, 카카오 내비 맵을 사용하시면은 점수에 따라서 보험료 감면을 받을 수가 있어요. 70점 이상이면은 뭐 7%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이제 100점 받으시면 보험료 15%까지, 그러면은 와, 돈 굽는 거죠.
점이면 어떻게 돼요? 깜빵 가나요? <laughs>
<laughs> 그렇게 운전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 기능들이 적용되어 구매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 캘리그래피에서도 하이테크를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10.25인치 터치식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당연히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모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 터치식으로 하는 거고요. 여기 터치할 때마다 뿅뿅뿅 하면서 터치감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around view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around view 들어가 있으면 또 형님들 이제 모임 같은 데 가면 약전에 사모님이랑 동반해서 갔을 때 이제 사모님은 술 못 마시게 하고 형님들만 술 마시고 나중에 차 끌고 가실 때 대리 부르시지 <laughs> 편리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Around. 이게 얘는 around view가 아니라 정확히 이제 surround view죠. Surround view. 이제 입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시뮬레이션까지 다 나와요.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10핀 충전 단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당연히 가능하고요. 얘는 소독도 돼요. 이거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3개. 와, 꼼꼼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자동주차 보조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라든지 마트 장보러 가서 특히 짐 실으시려고 하면 좀 협소하잖아요. 버튼만 눌러가지고 시동 걸어가지고 빼셔가지고 짐 실을 수 있어가지고 당연히 그 기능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거의 세핑의 그랜저 GN7 차량이고요. 진짜 조용합니다. 그리고 연비 우수하고 세금 저렴하고 안 살 이유가 없는 차량이고요. 가격은 전국 최저가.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눈에 꼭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가격 그만큼 저렴하고, 그리고 뭐 문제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 일반 부품까지 다 남아있어, 용도 이력 없어, 사고 없어, 보험 이력 없어. <laughs> 자, 이제 나가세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형님, 저는 좀 안마 좀 받고 나갈게요. 형님 잠깐만 저 대기하고 계세요.
알았죠?
이거 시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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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긴 해.
아, 씨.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한때는 대한민국의 부의 상징이라고 일컬어지던 그랜저 차량이고요. 40년 전통이 집약돼 있는 그랜저 GN7 차량이었습니다. 가격 확실하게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이고요. 2023년 4월에 출고된 현대 플래그십 세단 GN7 1.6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신차 가격 5,523만 원을 육박하던 그랜저 GN7이요. 이 가격이 됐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GN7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4,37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빵빵하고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멋진 1인 신조로 관리돼 있는 용도 이력도 없는 옵션 빵빵한 GN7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GN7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폭염 속에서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쉬엄쉬엄 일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